안녕하세요. 까동이의 미스테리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대 시대에 존재하였던 초거대 거목나무가 과연 실존했던 것인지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초거대 나무는 전세계 신화 곳곳에 등장합니다. 오딘의 이그드라실 나무, 세계수, 영화 아바타에도 등장합니다. 현재 실존하는 가장 큰 나무는 캘리포니아의 자이언트 세카이어, 제너럴 셔먼 트리가 있습니다. 약 85m 높이에 지름 11m에 육박합니다. 이 나무는 우리가 흔히 아는 탄소로 만들어진 나무 중에 가장 큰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탄소로 만들어진 나무가 나무가 아닌 그저 덤불, 풀이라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나무에 대한 의문점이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몇백만 년의 기간으로 추정하면서 인류보다 더 오래된 나무는 어디에, 왜 지구상에 오래된 나무는 없을까요? 미국 와이오밍주에 있는 devils tower를 보시겠습니다. 산 꼭대기 부분이 마치 톱으로 썬 것처럼 평평합니다. 이 지형물은 2억 년 전에 지구 깊은 곳에서 나온 마그마 용해물로 형성된 것이라고 위키피디아 사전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과연 사실일지 지형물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용해된 마그마가 꼿꼿이 서서 하늘을 향해 300m나 되는 완벽한 육각형 기둥 모양으로 냉각이 되었다는 말인데, 이런 기하학적인 걸작이 용암 분출로 자연스럽게 생겼다는 주장이 믿어지시나요? 마치 용암이 인공지능이라도 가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식물학에 대하여 조금만 알아보면 식물이나 나무, 그루터기의 섬유들은 육각형 모양으로 그 비율이 일정합니다. 식물 아마 줄기의 횡단면을 보게 되면 중간 부분이 벌집 모양으로 보이며 그것들은 모두 육각형입니다. 아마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껍질을 제거하면 육각형 구조의 모양만 남아 devils tower 그루터기의 표면과 같습니다. 오른쪽 그루터기 사진의 화살표를 보시면 그루터기를 둘러싸았던 표피들이 오랜 시간 침식됨에 따라 떨어져 나간 돌멩이들이 주변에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루터기의 섬유들은 아마의 섬유들과 같이 부분적으로 보존된 육각형 모양입니다. 그루터기의 섬유들은 나무 다른 조직들과 다르지 않으며 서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섬유 조직들은 서로 붙어있지 않아서 돌이 침식됨에 따라 자유롭게 떨어져 나갑니다. 섬유들은 수직으로 땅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며 모든 나무가 그러하듯이 섬유들은 뿌리 체계로 변형되기 위해 점차적으로 구부러집니다. 나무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여러 물체들은 육각형의 구조로 만들어집니다. 벌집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히 육각형의 형태입니다. 눈송이들 역시 모두 정확히 육각형입니다.
일반적인 그루터기의 모든 특성을 볼 때 devils tower는 용암의 우연한 응고로 생긴 산이 아니라 규소질 나무의 그루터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탄소로 만들어진 나무가 아닌 규소로 만들어진 거대 나무가 벌목되고 남은 그루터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드는 의문점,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탄소질의 나무가 아닌 또 다른 거대한 규소질의 나무가 있다는 것인데, 이 규소는 탄소와 구조 형태와 물리화학적 성질이 상당히 유사한 원소입니다. 규소의 최외곽 전자도 탄소와 같이 4개여서 탄소처럼 다른 원소들과 결합이 쉽고 다양한 구조를 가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구 내의 규소는 매우 풍부하여 탄소와 더불어서 생명체의 근간이 되는 원소로 거론됩니다. 또한 규소는 최소 단위 원자의 크기가 탄소보다 몇 배 이상 크기 때문에 실로 그 크기는 탄소 생명체보다 수십, 수백, 수천 배가 될 수 있으며 수명 및 IQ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devils tower는 거대 규소질 나무의 그루터기이며 이 그루터기의 지름이 300m이므로 300 시그마 20의 공식으로 높이를 계산하면 이것은 6km에 달하는 높이의 나무입니다. 또 다른 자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북아일랜드에 있는 주상절리 Giant Causeway입니다. 뭔가 비슷한 부분이 보이시나요? 또다시 육각형의 기둥들입니다. 이 나무는 해안가에서 자란 나무입니다. Giant Causeway는 기하학적 비율의 육각형이 거의 4만 개의 기둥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위키피디아 사전은 또 설명합니다. Giant Causeway는 고대 화산 폭발의 결과물로 4만 개의 현무암이 서로 맞물린 지역이라고 합니다. 실제 용암이 응고되면 어떻게 생겼는지 Giant Causeway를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거대 규소질 나무는 이 두 나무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구글에만 검색해도 규소 그루터기 자료가 방대하게 많습니다. devils tower는 6km의 높이의 나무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지형물을 보면 이 나무가 다른 나무보다 훨씬 어린 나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케이프타운에 있는 테이블 마운틴을 보시겠습니다. 이 산은 매우 인상적이며 이 고원의 직경이 3km입니다. 마치 꼭대기 표면은 정확하게 베어진 것처럼 평평합니다. 여기서 3시그마 20으로 높이를 계산하면 60km 높이의 나무로 추측이 됩니다. 이 그루터기들은 전세계 모든 곳에 튀어나와 있습니다. 다음 장면을 보게 되면 이제 바위와 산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 거대 규소질 나무들은 누가 베었을까요? 무엇을 위해, 또한 무엇으로 베었을까요? 이 사실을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와 실제 세계는 매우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되면서 우리는 습관이나 경험이라는 프리즘을 통하여 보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프리즘이 모든 것을 왜곡해버립니다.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세상은 학교에서 그리고 대중매체에서 가르쳐주는 대로 믿고 공부해야 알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바위란 결국 모두 부서진 규소질 나무의 조각들입니다. 우리는 현재 황폐화된 자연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과학 지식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모든 것들을 의문을 제기해야 될 것입니다. 현재의 나무는 탄소질 나무로 그 크기가 덤불 수준이고, 고대의 엄청나게 거대한 규소질 나무는 모두 무분별한 벌목, 채굴, 폭탄으로 인하여 폭발로 파괴되어 현재의 바위와 산이 되었습니다. 왜 모든 엘리트의 부동산이 바위 사이에 놓여 있는지, 왜 가장 깨끗한 건축 자재가 바위 조각들인지 이제야 이해가 됩니다. 왜냐면 규소질의 조각들은 죽어도 우리들을 위해 여전히 강력한 에너지를 방출하기 때문입니다. 산과 바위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바위는 규소질 나무 섬유들의 파편이 튀어 올라와 우둘투둘한 돌의 단단한 조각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산은 거대한 기계에 의해 벌목되고 채굴된 잔재가 쌓여진 그저 쓰레기 더미입니다. 대부분이 원뿔 모양 형태입니다. 바위가 규소질 나무의 시체라고 하였는데, 그렇다면 그들 모두가 devils tower처럼 육각형 구조인가 라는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 이 바위들 중 일부는 버섯과 같이 엷은 층의 박판 구조이거나 스폰지 구조도 있습니다. 마치 간의 구조가 심장이나 폐와 다른 것처럼 말이죠. 이처럼 우리의 고대 세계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다채롭고 많은 생물 종들이 있었습니다. 인류가 시작된 이래로 대중을 지배하는 세력들은 이런 지식들을 공유하면서 일반 대중들에게는 철저히 숨겨왔거나 역사에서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인류를 통제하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